복잡한 세상만사 요지경 사연을 전해드리는 요지경 라디오의 DJ 오지경입니다. 재미 두 배, 감동 두 배. 요지경 사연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의 여러 가지 사연이 도착했는데요. 여러 사연 중에 60대 미영 육사님의 이야기가 제 마음에 유난히도 오래 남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의 어머니 혹은 우리 자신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조심스럽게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0대 그저 평범한 아줌마입니다. 요즘 들어 잦은 두통과 손, 발이 붓고 저리고 먹는 것마다 소화도 잘 안 되고 너무 고통스러워서 퇴근하고 돌아온 아들에게 나지막이 몇 번을 이야기했어요. 아들아, 엄마 아픈데 병원 좀 같이 가자. 내색 않는 아들 등 뒤에 대고 저는 다시 머리를 붙잡고 신음했습니다. 내 아픔을 하나뿐인 아들이 알아주기를 바랬죠. 어려서부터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소년소녀 가장이 되어 공장에서 뼈 빠지게 일한 결과일까요? 며칠 전이었어요. 늦게 들어온 아들에게 제가 또다시 병원 좀 같이 가자고 말하며 엄살이 섞인 한숨을 내쉬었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아들의 눈치를 살폈죠. 그런데 아들 녀석이 고개를 돌려 저를 똑바로 보더니 예상치 못한 말을 툭 던지는 거예요. 엄마, 그냥 사진관에 영정사진나 찍으러 갈까? 세상에. 저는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병원 가자는 말에 돌아온 대답이 겨우 이것이라니. 그 순간 제 심장이 차갑게 식는 것 같았어요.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르는 서운함과 배신감에 목소리가 떨렸죠. 뭐? 영정사진? 이 자식이 진짜. 엄마가 죽었으면 좋겠냐. 제 호통에도 아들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덤덤하게 대꾸했습니다. 엄마, 요즘엔 미리미리 찍어두는 게 유행이래. 젊고 예쁠 때 찍어야지. 나중에 힘없고 아플 때 찍으면 얼마나 더 슬퍼 보여. 내 친구 엄마도 그랬대. 예쁘게 화장하고 드레스 입고 찍었다더라. 그 말을 듣는데 왈칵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지만 애써 참았습니다. 이 녀석이 철이 없는 건지 아니면 현실을 일깨워주는 건지 그저 씁쓸하고 깊은 한숨만 나왔죠. 평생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더니 결국 저는 아들 손에 이끌려 사진관으로 향했습니다.
어색하게 차려입고 낯선 조명 아래 앉아 있는데 사진사분이 어머니 활짝 웃어보세요 하는데 그 말이 비수가 되어 가슴을 후벼 파는 것 같았어요. 활짝 웃으라니. 내 평생을 온전히 나만을 위해 웃어본 적이 있던가요? 가족들 뒷바라지 하느라 젊음을 다 보내고 내 사진 한 장 제대로 남기지 못했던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눈물이 핑 도는 걸 가까스로 참았죠. 억지로 미소 짓는 내 얼굴에 감춰진 서글픈 마음은 저만이 알 겁니다. 이 사진이 정말 언젠가 저의 영정 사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생각에 마음 한켠이 시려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고마웠어요. 아들 덕분에 비록 영정 사진이라는 이름표를 달았지만 내 마지막 모습을 가장 아름답게 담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으니까요. 어쩌면 이 사진은 그저 내가 나로 살았던 시간을 기억하게 해줄 마지막 선물 같은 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쓸쓸함 속에서도 아들이 내 손을 이끌어준 그 순간만큼은 찰나의 위안이 되었죠. 집에 돌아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다음엔 엄마랑 같이 바람 쐬러 가자. 아들이 이번 주말에 가자고 해맑게 대답하는데 그날 밤은 정말 아픈 줄도 모르고 잠들었습니다. 그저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이렇게나 위로가 되는 것을요. 이런 게 자식 키우는 마음 한켠의 애틋함이겠죠. 미영66님의 사연. 어머니의 쓸쓸함과 아들의 엉뚱함이 함께 담겨있는 사연이네요. 제 생각엔 영정사진을 미리 찍어두면 장수한다는 미신 때문에 아들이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쓸쓸함과 함께 한 줄기 따뜻함을 찾아낸 어머니의 이야기가 깊은 공감을 안겨줍니다. 오늘 밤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 어떤 이름표도 달지 않은 그저 평범하고 소중한 순간을 사진 한 장에 담아보는 건 어떨까요? 언젠가 그 순간이 큰 위안이 될지도 모릅니다. 미영66님의 사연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세상만사 요지경 사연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